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말씀, 특별히 마태복음 28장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마태복음 마지막 장인 28장입니다. 28장은 예수님의 이야기의 극적인 해피엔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예수님께서 그동안 이루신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린 줄 알았던 그 절망의 순간, 예수님은 이미 예언하신 대로 부활하셔서 다시 제자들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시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난 그 여자들과 그 부활 소식을 숨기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일을 제자들의 시신 도난 사건으로 위장하려는 이 대제사장 무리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만나 마지막 지상 명령을 내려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으로 마태복음의 대서사가 끝나게 되죠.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에서 쓰여졌습니다. 그러니 당연하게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서는 역사적 사실이 아니라 그저 종교 안에 있는 한 가지 신화 정도로 여겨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경 안에 쓰여진 기적적인 이야기들, 그 중에서도 특히 이 부활의 이야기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그저 거짓말로 치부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복음서가 쓰여졌을 당시 이 복음의 주인공인 이 예수님께서는 당시 실제로 그를 만나봤던 사람들, 실제로 예수님이 누구인지 자신의 눈으로 목도했던 사람들이 아직 살아있을 정도로 사실 오래된 이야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 복음서가 기본적으로 역사적 사실을 기반으로 쓰여졌다는 이 설득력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냥 허구의 인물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복음서의 다른 내용들은 그렇다 하더라도 이 죽었던 사람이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했다고 하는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쉽게 믿을 수 없는 이야기인 것이죠. 그래서 상식적으로 믿겨지지 않는 이 부활을 믿고 사람들이 거짓이라고 말하는 이 복음을 진리라고 믿는다는 것은 분명 그때나 지금이나 엄청난 용기가 필요한 일인 겁니다. 비록 오늘날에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것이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게 됐지만 여전히 세상 사람들에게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며 성경의 내용이 진짜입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기적 같은 이야기들이 진짜 일어난 사실입니다, 나는 그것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그 세상 사람들의 그 세계에서 한 발자국 멀어지는 선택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한 종교인이 된다는 것을 넘어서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에 가치를 두며 그들과는 다른 세상을 살아가겠다고 하는 선포의 의미가 내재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선포의 핵심에는 언제나 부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교회를 다닙니다, 나는 기독교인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부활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사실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과 매한가지 똑같은 말이라는 거죠. 오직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 그 소식이 진리라는 것을 알게 되어 부활 소망을 마음에 품은 자들만이 천국을 기대하며 오늘을 가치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죠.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알게 된 사람이 단지 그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던 제자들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그 안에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소식을 분명히 부활 소식을 들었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순간 사실 그 현장에서 가장 가까이 지키고 있던 사람들은 여자들보다 먼저 대제사장들이 세워둔 보초병들이었습니다. 4절에 보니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죠. 쉽게 말해 이 보초병들이 가장 먼저 그 천사를 보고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먼저 목도했다라는 겁니다. 귀신을 본 줄 알았겠죠. 그러니 이들이 기절한 겁니다. 그 자리에서. 너무 무서워서 그냥 정신을 놓아버린 거죠. 그리고 깨어나 이 사실을 그대로 대제사장들에게 알리게 됩니다. 대제사장들은 누구보다 빠르게 예수님의 소식을 들은 존재들이 되죠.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은 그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만약 그들이 정말 예수님의 존재 자체가 의심스러워서 예수님을 배척했던 것이라면 최소한 이때만큼은 그 의심을 걷어들여야 했습니다. 그들은 이미 예수님께서 자신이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라고 예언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랬기에 혹여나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대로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거짓으로 만들어낼까봐 그 시체를 훔쳐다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다시 사람들을 선동할까봐 무덤 앞에 보초까지 세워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예상과는 달리 제자들이 보초병을 제압한 후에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간 것이 아니라 그 보초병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도해버리는 것이죠. 그들의 증언을 들었을 때에 만약 그들 마음 가운데 혹시나 그 예수님이 진짜 아닐까? 혹시나 예수님이 진짜 부활하신 것은 아닐까? 라는 마음이 있었더라면 그들은 빈 무덤으로 찾아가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려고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확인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고 돌아온 이 보초병들의 입을 막을 생각만 한 것이죠. 그들에게 돈을 주고 그들을 협박하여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게 만듭니다. 그 제자들이 쫓아와 자신들을 제압하고 자신들이 자고 있을 때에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 이렇게 말하도록 시킵니다. 자신들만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들어버린 것이죠. 같은 사건을 두고 그들은 제자들과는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진리를 보았지만 그들은 그 진리를 진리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저 자신이 현재 누리고 있는 그 모든 부귀 영화를 위협하는 악한 것으로만 받아들였습니다. 그랬기에 그런 선택을 한 것이죠. 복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흘러들어갑니다. 복음의 소식은 모든 사람들에게 들려집니다. 그러나 그 복음을 진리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조차 복음을 진리로 받아들이는 사람과 그저 들려지는 복음을 하나의 지식으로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구분할 수 있냐면요, 복음을 진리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행동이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복음의 진리로 바뀌어 버리기 때문이죠. 그런데 복음을 그저 하나의 지식으로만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 삶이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여전히 복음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내 삶에 너무도 많습니다. 마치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가장 먼저 듣고도 그것보다 자신이 가진 것이 더 중요해, 자신이 가진 것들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해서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이 어마어마한 사건을 외면한 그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처럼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도 변하지 않고 여전히 내가 가진 것들이 더 중요해 그것을 지키는 데만 혈안이 돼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들이 부활의 진짜 의미를 알았더라면, 그 부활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었더라면 그들의 선택은 당연히 달라졌겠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신들의 죄악을 고백하고 뉘우치며 주님 앞에 엎드렸을 겁니다. 온 세상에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들이 먼저 나서서 선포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도 그 복음을 진리로 받지 않았기에 그저 들려오는 하나의 소식으로만 이 복음의 소식을 들었기에 그들은 자신뿐 아니라 그 모든 유대 민족들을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사탄의 앞잡이가 되어 복음을 가로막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른 모습을 보여줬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확인하고 그 앞에 엎드려 복음을 진리로 받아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 죽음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님 안에 있으면 부활할 수 있고 우리도 죽음을 이길 수 있다고 믿게 됩니다. 죽음을 초월하고 이 세상 너머에 있는 하나님 나라를 보는 눈을 얻게 된 것이죠. 바로 그 부활 소식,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됨으로 말이죠. 그 뒤에 이루어진 제자들의 행보는 우리가 잘 알듯이 아주 파격적으로 변화됩니다. 그들은 더 이상 권력자들의 눈치를 보지 않게 되고요. 그들에게 언제 잡힐까 노심초사하며 살아가지 않게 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고백했던 그 에스더의 그 고백처럼 그때의 그 각오를 가지고 자신들의 안위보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더 열심을 내기 시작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일이라고, 더 소중한 일이라고 그렇게 자신의 삶을 바꿔 이 세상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 인생을 바꿔버리는 거죠. 이 세상 것들에 대해 더 이상 목을 매며 살지 않아도 된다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들을 바라보며 그것을 위해 살아야 한다고 알려주는 겁니다. 어둠 속에 있던 우리를 빛 가운데로 끌어올려주는 소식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내가 오늘 성령 충만으로 살아가는 것보다 오늘 충분한 수익을 얻지 못하는 것이 더 슬플 수 있겠습니까? 내 사랑하는 가족이 어떤 큰 병에 걸린 것이 그 사람이 예수님을 끝까지 영접하지 않는 것보다 더 슬픈 일일 수 있겠습니까?
죄송하지만 복음보다, 하나님의 나라보다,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보다 지금 나에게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어쩌면 우리는 아직도 복음을 그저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것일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일상을 포기하고 교회에서 기도만 하고 예배만 드려야 한다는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죠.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선교와 전도만을 위해 살아가야 한다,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지, 혹시 내 삶이 현재 이 땅의 것들을 누리기 위한 목적으로만 채워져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믿음이란 아는 것이 아니라 변화되는 겁니다. 믿음의 대상이 달라지면 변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세상 것들이 나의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이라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는 그 세상 것들을 얻기 위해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나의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이라는 정말 확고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으면 당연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믿음이 있습니까? 어떤 믿음이 여러분의 믿음, 여러분의 인생을 만들어가고 있나요? 바라기는 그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사건이 2000년 전에 일어난 나와 상관없는 그 사건이 아니라 바로 그 부활이 오늘 나를 살아가게 만드는 사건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로 계속해서 채워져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질 때에 우리는 등경 위에 밝게 비춰지는 그 빛이 될 것이고, 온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비추는 그 빛을 보고 예수님을 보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비추는 그 빛을 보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크게 기뻐하시며 우리들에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내 아들아, 내 딸아, 이렇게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상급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디 있을까요? 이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그 부활 소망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내 인생이 여기서 끝이 아니다. 내 인생이 여기서 끝이라고 여겨진다면, 내가 오늘 죽으면 내 인생 끝이라고 여겨지면 절대 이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내 인생 여기 끝이 아니다. 내 인생 후에는 천국이 기다리고 있다. 영생이 기다리고 있다. 라는 그 부활 소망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이 가치관을 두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아침 이 예배를 기도로 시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루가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매일같이 하나님께 칭찬받는 인생, 부활 소망을 품고 그 가치를 위해, 그 세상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 주시고 부활의 놀라운 소식을 우리 안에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우리들도 부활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함께 지고 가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세속적인 모든 가치관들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따르는 일을 무엇보다 우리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에 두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세상 풍파 속에서 흔들리며 괴로워하는 주님의 자녀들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가 오직 말씀 붙들고 세상 모든 시련들과 맞서 싸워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주님께 정성껏 예물 올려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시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셔서 그 인생들이 오직 하나님의 기쁨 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며 우리의 간구 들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